아닙니다. 연골에는 혈관이 없기 때문에 무릎이 움직일 때 영양 공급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필요 이상으로 무릎 관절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해 오히려 관절이 굳을 수 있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의 관절 성분과 유사한 콜라겐이 도가니에 많이 함유돼 있지만 인체로 흡수될 경우 무릎 관절 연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따라서 관절에 좋다는 음식을 찾기보다는 깨끗하고 건강한 재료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관절에 가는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연골이 닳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증상에 따라 찜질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타박상에 의한 멍 발생, 심한 운동, 부종 또는 염증 발생 시에는 냉찜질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근육 뭉침 및 관절에 뻣뻣한 느낌이 들거나 무릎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날 때는 온찜질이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O자형 다리의 경우 휘어진 다리 때문에 무릎 한쪽으로 몸의 무게가 쏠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안쪽 연골이 바깥쪽 연골보다 빨리 닳게 되면서 무릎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X자 다리는 체중이 무릎 바깥쪽에 실려 외측 관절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심하지 않는다면 주사 치료를 통해 손상된 부위의 염증과 통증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사를 통한 재생치료 시 인체와 동일한 조직을 주입하면 우리 몸과 친숙하기 때문에 염증 부위의 재생 효과가 뛰어나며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